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가 주관하고 다스리는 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친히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복된 주님 나라를 살고자 이 첫 시간 주 앞에 꿇어 엎드립니다. 우리의 경배를 주님 기뻐 받아 주시고 친히 우리의 걸음걸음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주의 생명의 말씀이 밝히 들려오게 하시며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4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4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이스라엘과 바락의 참람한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가장 먼저 이 이스라엘이 사사기 처음 시작할 때 모습과 하나도 달라진 게 없는 걸 살펴봤죠. 사사를 보내주시고 또 보내주시고 또 떠나 우상에게로 가는데도 하나님이 붙드시고 은혜를 베푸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바뀌지 않은 모습, 그 참람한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전과 다르게 이번에는 그저 블레셋 적군을 넘겨주시겠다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군사도 10,000명이나 붙여주시고 적이 어느 경로로 어떻게 이동하는지에 대한 정보도 주시고 그래서 어디로 가면 승리를 거둘지까지 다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그 말씀이 아니라 그것을 전해준 드보라만 믿고 의지하면서 가나안의 사고방식과 종교에 물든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스라엘과 바락의 모습을 통해 당연히 우리의 부족한 모습, 믿음 없는 모습 살펴보고 이것을 반면교사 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바락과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닙니다. 사사기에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있는지 그것이 중요하겠죠. 이런 이스라엘과 바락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먼저 8절을 보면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자연히 당연히 드는 생각은 저게 아니라 하나님을 저렇게 붙들어야 될 텐데 하는 생각을 누구나 하게 됩니다. 드보라에게 당신이 가면 나도 가지만 당신 안 가면 나도 안 가겠습니다. 그 당신이 하나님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 우리가 사사기를 읽으며 당연히 들게 되는 생각이죠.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함께 가시지 않으면 오늘 나도 갈 수 없습니다라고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는 삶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이렇게 일터에도 가야 되고 가정으로도 가야 되고 누구를 만나러도 가야 되고 이런저런 일들로도 내 발걸음을 걸어 나가야 하는데 하나님 함께 가지 아니하시면 나는 한 걸음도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도 오늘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야기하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신명나는 삶을 잘 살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후에 이어지는 말씀 살펴보겠지만 바락이 결국 그래서 드보라와 함께 가서 블레셋의 철병거 900대가 있는데도 그 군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들을 다 전멸시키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적장 시스라를 죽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 가지 아니하시면 나는 갈 수가 없습니다. 가도 거기 영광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라고 오직 하나님을 붙들고 매달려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인생을 살다가 이제 뒤늦게서야 깨달았던 사람이 바로 야곱이죠. 얍복강에서 형 에서가 마치 자기를 죽이려고 오는 것처럼 느껴서 그제서야 이제 하나님을 붙들고 놓지 않습니다. 창세기 32장에 보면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라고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스라엘이란 그래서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놓지 않는 인생을 이제부터 살아가자. 그 이후에 펼쳐지는 야곱의 인생에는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죠. 물론 문제가 없었던 것 아닙니다. 요셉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게 되는 일도 일어나지만 결국 그의 삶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나타나서 그 당시 전 세계를 제패한다 여겨졌던 애굽왕 바로도 축복하는 사람이 됩니다. 12 아들들의 미래도 환히 다 보고 정확하게 축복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가시는 길에 나도 함께 가고 하나님 멈추시면 나도 함께 멈출 줄 아는 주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함께하기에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복된 삶, 또 야곱처럼 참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는 그런 복된 삶, 참으로 영광 얻게 하시는 복된 삶 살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바락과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다지도 부족하고 이다지도 연약하고 이다지도 형편없는 바락과 이스라엘 그냥 두지 아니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9절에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드보라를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 드보라가 내가 바락 너와 그래 함께 가겠다 하는 것이지만 사실 이것 하나님의 음성이죠. 네가 그렇게 믿지 못하고 네가 그렇게 자신 없고 네가 그렇게 믿음 없고 너의 생각과 너의 마음 중심이 거의 이방 종교에 물든 것과 똑같다 할지라도 그래도 불구하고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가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사실 야곱도 야곱이 하나님을 붙든 게 아닙니다. 얍복강 훨씬 이전에 창세기 28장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베델에서 말씀해 주셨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야곱의 인생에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야곱이 숱하게 넘어지고 자기 욕심대로 배우자를 택하고 그렇게 좌충우돌하는 삶, 좌우로 치우치는 삶을 계속 살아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다 이루기까지 야곱을 떠나지 아니하셨던 거죠. 야곱이 아무리 주님 붙들고자 해도 얍복강에 주님 안 찾아오시면 어떻게 야곱이 주님을 붙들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런 분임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후에 여호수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 걸출한 지도자 모세 없어도 문제되지 않는다. 모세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모세도 내가 그와 함께 했기 때문이다. 이제부터 너와 함께 하겠다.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겠다 하시는 주님의 그 약속과 음성을 듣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나안의 놀라운 영광을 얻는 지도자로 서게 됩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겠다. 이 말씀을 오늘 나의 말씀으로 듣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이 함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내가 그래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내가 잘 준비돼서가 아니라, 너의 중심이 똑발라서가 아니라, 좌우로 치우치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는 내 아들, 딸이니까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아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구세주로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 말씀이 참임을 실제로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고아와 같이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바락과 이스라엘의 모습을 잘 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우리가 성경으로 봐서 그렇지 정말 참혹하고 참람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오자 철병거 900대를 가지고 있는데 그들을 다 물리칩니다. 예, 적장 시스라를 바락의 손으로 죽이지는 못했죠. 그런데 적장 시스라 못 죽였다고 영광이 없는 겁니까? 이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습니까? 철병거 900대, 오늘로 얘기하면 최신 전투기가 900대 있는 그런 군대를 전투기도 한 대도 없는데 이긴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오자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니 오늘도 나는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붙드심과 함께 하심으로 인해 오직 그 은혜 덧입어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에 필요한 오늘의 은혜를 내게 또 더해 주시고 나는 쓰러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마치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또 오늘 바락도 이스라엘도 그랬던 것처럼 은혜가 은혜 되도록 나의 무지와 연약함과 믿음 없음을 다 덮고도 남음이 있는 그 주님의 크신 은혜가 강물처럼 넘쳐나기에 결국 그 은혜 주시는 하나님 붙들지 않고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다라고 목말라하고 사모할 수밖에 없는 삶, 그 은혜가 주께로 나를 더 가까이 이끌고 새롭게 변화되게 하시는 복된 삶 살아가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가 더한 곳에 참으로 주의 은혜가 넘쳐남을 오늘 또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우리가 어떠하든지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끝까지 이루실 때까지 우리를 붙들고 놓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다 덮고도 남음이 있는 주의 차고 넘치는 은혜로 인해 우리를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 하루를 그 은혜로 환히 여셨으니 이 하루를 넉넉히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는 새 은혜를 우리 각 사람에게 충만히 부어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넘치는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고백이 절로 나오게 되는 복된 삶, 하나님을 목말라 구하고 찾는 복된 사람으로 오늘도 오직 주의 은혜에만 붙들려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귀한 기도의 시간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오직 주의 은혜에 붙들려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